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마태복음 11장을 묵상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우리 시대의 대표적인 서정시인 도종환 씨의 시입니다. 구절구절이 얼마나 공감되고 수긍이 되는지 모르지요. 이 세상 모든 꽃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으면서 피는 것을 누가 모를까요? 사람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왜 부는 바람을 내리는 비를 투덜대겠습니까? 흔들림은 더 단단해지기 위한 시련의 바람인 것을, 비에 젖어 어깨가 무거운 것은 더 고운 빛깔 속에서 우러나라고 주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을 왜 모르고 아파만 했을까요? 왜 우린 바람을 탔다고 내리는 비를 원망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11장에는 다른 복음서 기자들이 침묵하고 마태와 누가만 공유하고 있는 침례 요한에 대한 에피소드 하나가 나옵니다. 그것은 침례 요한의 흔들림입니다. 요한은 이복 동생 빌립의 아내를 취한 헤롯 안티파스의 죄를 지적하다가 감옥에 갇혔지요. 불의를 눈감을 수 없었던 성정의 요한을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요한이 감옥에 있을 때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소상히 전해주었습니다. 요한이 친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선언했고 자신의 손으로 침례를 베푼 예수님의 행동이 제일 큰 관심사였을 것은 당연지사 아닙니까? 하지만 보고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요한이 잡히자 예수님은 갈릴리로 물러가신 것이지요. 제자들의 보고는 옥중에 있는 요한을 흔드는 바람이었습니다. 저희 선생을 위한다고 늘어놓는 제자들의 불평은 그의 영혼의 머리 위로 떨어지는 우박과 같았습니다. 원수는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는 것처럼 보였지요. 요한의 마음의 흔들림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내게 이럴 수 있지? 내가 자리 깔아주고 자기 길 넓혀주었으면 어느 정도 보답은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파옥을 해서라도 나를 구했어야지. 이런 생각까지는 너무 과격한 생각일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의 마음에 깊은 흔들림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보낸 제자들의 질문 가운데서 흔들림이 비치기 때문입니다. 2절 3절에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사람을 잘못 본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지요. 그때 예수께서는 자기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구질구질하게 변명하는 것은 무의미하였지요. 오히려 그분은 아무 말 없이 그분이 하던 일을 하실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즈음 그들을 불러 가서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나를 인하여 실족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보고를 받고 흔들림에서 요한을 세운 것은 기적이 아니라 약속된 메시아에 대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 때문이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 기록된 내용이지요. 그렇습니다. 바람과 우박 같은 흔들림에서 우리를 바르게 세워주는 것은 다름 아닌 말씀입니다. 요한은 말씀을 굳게 잡고 순교의 길을 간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우리의 영혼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라고 하는 율법적 정신으로 맞서고 싶어지지요. 그때 우리를 지지해 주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결코 썩지 않을 말씀. 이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들만이 마지막 온 세상을 기만하는 사단의 미혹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위한다는 것이 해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스승을 위로한다고 한 것이 요한에게는 바람이 되었지요. 좋은 말, 속삭이는 이야기라고 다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을 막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한다고 한 말이 오히려 사단아 물러가라는 대답을 듣게 되었지요. 요한은 아직 예수님 같지 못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친구를 위하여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친구를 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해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꽃이 어디 있을까요? 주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흔들림을 경험했는데, 요한도 흔들리고 엘리야도 흔들리고 다윗도 흔들렸는데 우리라고 흔들리지 않을까요? 더 자주 흔들리고 또 흔들리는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십시오. 더 단단해지게 해주시고 더 고운 빛깔로 물들여 주셔서 주님의 거룩한 형상과 품성으로 꽃 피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